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6월 5일이죠? 6월 5일 수요일입니다. 6월 5일 수요일. 제가 내일부터 아틀란타 조지아 가서 수양회를 인도합니다. 보통 수양회 요즘 안 하는데 수양회 그것도 3박 4일, 오, 아주 긴 수양회 인도합니다. 우리 제 제자였던 데이비드 리 목사님 한국에 가서 Jesus Street 교회 하시다가 지금 조지아 와서 부모님이랑 살면서 지금 감리교회에서 아주 너무나 좋은 친구죠. 이 친구가 캘빈, 아니 여기 감리교 무슨 신학교 이름을 까먹었는데 감리교 신학교에서 full scholarship으로 공부를 했어요. 2세 한다고. 그리고 한국에 나가서 영어 목회를 하니까 2세 목회 공짜로 공부를 하면 뭐 2년인가 3년인가를 2세를 위해서 헌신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 끝나자마자 한국에 와가지고 영어 목회를 했거든요. 근데 뭐 교단에서는 그것도 뭐 영어니까 해라 그랬는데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 와서 다시 할래요. 그래서 아주 man of integrity죠. 그래서 그 교회 가서 이제 수양회를 인도하니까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정말 차고 넘치도록 은혜가. 자, 오늘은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자, 먼저 읽습니다. 제가 기도했죠. 까먹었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때에 뭐예요? 그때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쓰시고 상황 갈 때도 꺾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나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로다 이렇게 하셨다. 이사야서를 말해. 그때에 이제 예수님이 막 얘기하고 있어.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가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지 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사단이 만일 사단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고야 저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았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저희가 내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와우.
예수님이 막 세게 나오시죠. 야, 신앙생활엔 DMZ는 없어. 이제 이런 얘기예요. DMZ가 뭐예요? DMZ가 Demilitarized Zone이잖아. 그죠? JS 안전 구역인가? 그 DMZ라는 건 없습니다. 영적 세상엔, 삶 속엔. 신앙생활에는 그냥 완전한 싸움인 거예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서지 않으면 사탄과 함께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강한 자, 여기서 강한 자, 결박을 해야 된다. 들어가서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라. 근데 그 강한 자라는 strong man이라는 게 Ellicott Commentary에서는 그게 바로 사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그냥 사탄 팀에서 쏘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DMZ가 없는데 자꾸 평화다, 평화다, 전쟁이 없다, 아우 영적인 건 안 되고. 예. 지금 예수님이 누구를 치유했더니 어떻게 했어? 저건 마귀 때문에 한 거야. 예. 우리 방질 목사님이 아주 뭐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죠. 자, 그때는 어디 연락한 때인지 모른다. 이런저런 말들이 있다. 그때를 꼭 정해야 할 필요는 없다. 사건은 귀신 들린 병자를 고친 일이다. 그것에 집중해라. 본절에서 주님께서 하신 일은 귀신을 쫓아내심, 소경을 보게 하심, 벙어리로 말하게 한 세 가지가 있다. 주님의 긍휼하심이 저 병자에게 미치는 것은 사실이거니와 주님의 근본 역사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 하리니 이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그래서 왜냐하면 그때에 그랬더니 제가 방금 얘기하기 전했잖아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을 때냐 아니면 그 다음에 다른 도시에 가서 하는 거냐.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는 그냥 뭐 쭉 연결되니까 열흘을 뛸 수 있고 한 달을 뛸 수도 있고, 그죠? 2분을 뛸 수도 있고 그때가 그거를 자꾸 신학적으로 싸우니까 방질 목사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들이 와서 예수 이름으로 했다. 그래서 여기서 Beelzebub, 이거는 한국말로 바알세불은 뭐냐면 이 파리의 신이에요. 파리. 예, 그게 우리가 아는 파리, 프랑스 파리, 파리가 아니라 파리스가 아니라 파리, 예, 모기 파리, 그 파리, 그 더럽고 추하고 그래가지고 막 그 이집트 이런 데서는 또 파리를 하나님으로 섬겼어요. 파리가 가면 막 똥이 나오고 막 똥에 파리가 하고 그래가지고 어느들 왜 똥이 있으면 어느 날 갑자기 어디서 파리가 오니까 갑자기 나타나는 뭐 이런 신. <laughs> 웃기는 거지만 이 바리새인들이 아 저건 바알세불, 파리의 신, 파리의 귀신, 파리의 이 귀신을 힘입어 저 귀신을 내쫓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런 일들이 아직도 있잖아요. 이게 cessationist라고 2000년 전에 성령 하나님은 이제 역사 안 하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병 낫고 방언받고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건 다 마귀 새끼들한테 듣는 거야 라고 하나님의 일을 마귀에게 이렇게 이게 영광 돌리는 이러한 부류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거. 그래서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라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영의 능력으로 장님이 되고 벙어리가 됐다. 그러면 모든 장님과 벙어리는 귀신 들린 사람이냐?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 써 있잖아요, 분명히. 그리고 사실은 여기 한국말로는 귀신 때문에, 여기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들을 데리고 왔다 그랬는데 사실 영어는 Then was brought unto him one possessed with devil, big, blind and dumb. Aramaic도 뭐랬냐면 they brought him a certain demonic, mute and blind. 그래서 세 개를 나눴어요. 근데 한국 성경에서는 귀신 때문에 장님되고 귀신 때문에 벙어리 된 이렇게 붙여버렸어요. 잘못 번역을 한 거죠, 사실은. 예, 한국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도 오고 장님도 오고 벙어리도 왔는데 예수님이 한꺼번에 다 고쳐줬어. 그랬더니 이게 어떻게 고침을 받죠? 그랬더니 Pharisee들이 뭐라 했냐면 아, 저건 바리새인들이 저거는 저 뭐야 그 귀신의 왕 바알세불, 파리의 왕 <laughs> 바알세불, 파리 귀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의 얘기를 들은 게 아니라 그들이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생각을 아시고, 그래? 너희들 정말 그렇게 생각하냐? 야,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할 것이요. 가족도 divide 되면 되는데 divide? 그래? 네가 나를 반대함으로써 나와 함께하지 않은 자는 반대하는 거다. 신앙생활에 DMZ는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DMZ가 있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만났어요? 귀신 들린 사람 쫓아다니지 마세요. 네, 그죠? 예수님도 안 쫓아다녔어. 근데 찾아왔어요. 그러면 귀신 들린 사람들 찾아오면 어떡할 거예요? 기도하셔야죠, 예수의 이름으로. 제가 오이카스라는 교회 오래전에 LA에서 목회하는데 여기 큰 교회 목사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오 목사님, 아이고 우리 교회 귀신 들린 사람이 왔는데 좀 그 교회 보낼 테니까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야, 니네는 교회도 크고 무슨 뭐 스태프들도 많고 빌딩도 빵빵한데 니네들이 하면 되잖아. 아, 우린 그런 거 별로 안 한다고.
그러니까 참 막말로 한심한 얘기들이죠. <laughs> 예배당은 크고 <laughs> 예, 근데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떡 왔는데 이거 이 사람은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오이카스에 보내게 돼서 보내지 마. 왜 우리 교회는 귀신 들린 사람만 오냐. 우리도 좀 멀쩡한 사람도 오야 되고. 뭐 니네 만약 그런 사람이 정말 지발로 찾아오면 우리가 딜하죠. 왜? 아, 내쫓으면 되잖아. 예수 이름으로. 어? 아무리 기도해도 안 나가? 아, 그러면 또 금식하고 기도하셔야지. 그죠? 병든 사람 기도해요. 저는 장님도 기도하고 귀머거리 와도 기도하고 암 걸린 사람도 기도하고 막 4기, 3기 다 기도해요. 기도하면 나는 사람도 있고 죽는 사람도 있고, 그죠? 장님이 뜰 수 들고 아직까지 장님 눈 뜨는 건 제가 못 해봤지만 <laughs> 중요한 건 하란 말이야, 기도를. 네, 하라 그랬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 영의 세계에는 그렇게 정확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건가? 아니면 예수님을 안 쫓는 것 자체가 반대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늘 딱 그으셨죠. DMZ가 없다. Either you're for me, you're against me. 아. 여러분, 예수를 위해 오늘 하루 종일 사는 여러분, 뭐 어저께는 격두, 어저께는 지나갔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헌신하지 마세요. 내일 헌신은 쓰레기예요. 네, 진짜 내일의 헌신은 헌신이에요. 쓸모없어요. 네, 오늘 하세요. 오늘 하는 헌신하고 오늘 맡기고 오늘 주님이 말씀 주시는 거 순종하세요. 성령 하나님, 그렇게 당신이 금을 그시고 DMZ는 없다 하셨는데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주님만을 위해, 주님께, 주님과 함께 성령 하나님의 손 꼭 잡고 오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 없고 우리는 약하고 우리는 조그만 일만 돼도 뒤집어지고 회개하고 불평하고, 주여, 불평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묵묵히 주의 나라와 그를 위해서 열심히 사는 오늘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